유한양행의 폐암 신약 렉라자가 미국 존슨앤존슨의 리브리반트와 병용요법으로 상반기 매출 사천사백억 원을 달성하며 블록버스터 자리를 넘보고 있습니다. 이 병용요법을 일 차 치료제로 확대 적용하면서 처방 환자 수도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. 시장에서는 이 같은 성장세가 이어질 경우 올해 연매출 일조 원 돌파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존슨앤존슨이 발표한 이 분기 실적에 따르면 렉라자와 리브리반트의 병용요법의 올 이 분기 글로벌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백오십구 퍼센트나 증가했고 전분기 대비로는 이십칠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입니다. 뭔 놈의 성장이 이렇게 빠르죠? 특히 경쟁 약물인 타그리소 대비 환자 생존기간을 최소 일 년 이상 늘릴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삼십육 개월 시점에서 병용요법군의 생존율은 육십 퍼센트로 타그리소 단독 투여군 오십일 퍼센트보다도 높았습니다. 대박입니다. 따라서 이놈이 바로 내가 좋아하는 실적 고성장이 가능한 바이오 기업 왕이 될 상이로구나.